안녕하십니까, 루트수학 여러분. <clears throat> 아, 오늘 열한 번째 단원 아, 정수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에 관한 논리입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수의 덧셈과 뺄셈은 거의 모든 수에 적용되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가 유리수 범위 안에서 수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정수와 유리수에 관한 덧셈과 뺄셈의 기본적인 연산법, 물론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죠? 그쵸? 덧셈과 뺄셈의 기본적인 연산법은 모든 연산은 덧셈에서 옵니다. 그쵸? 그리고 모든 연산은 또 곱셈에서 옵니다. 뺄셈은 덧셈에서 온 거고요. 나눗셈은 곱셈에서 온 거죠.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 뺄셈은요, 예를 들면 플러스 이 생략할 수, 플러스 생략할 수 있지만 여기선 그냥 예의상 일단 좀 살려둬 봅시다. 그렇죠? 플러스 이에다가 플러스 오를 더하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만큼 더해주고 또 오만큼 더해줬으니까 결국은 얼마만큼? 칠만큼 더해줬다. 그러면 그만이네요. 그렇죠? 이렇게 <clears throat> 부호가 같은 어떤 두 정수나 유리수, 분수의 덧셈은요, 실제로는 두 수의 절대값, 플러스니까 절대값 필요 없는데요. 거기에다가 그냥, 그냥 절대값을 씌워도 칠이죠. 그렇죠? 음, 거기다가 그냥 어, 같은 부호를 붙인 겁니다. 공통인 부호가 뭐예요? 플러스죠? 그래서 공통인 부호 플러스를 물론 생략할 수 있고요. 공통인 플러스를 이렇게 붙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부호가 같은 것들은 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더하십시오. 무슨 뜻입니까? 두 개 모자라고 다섯 개 더 모자란데요. 그럼 일곱 개 모자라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가 기본적인 연산법은 절대값을 버리고 두 개를 뭐 한 다음에 더한 다음에 모든 것들은 다 덧셈에서 오는 거니까요. 그리고 두 수의 공통부호인 뭘 붙인다? 마이너스를 붙인다. 됐습니까? 이게 덧셈 뺄셈의 기본 원칙. 여기서 마이너스는 생략할 수 없습니다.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지만 마이너스는 절대 생략할 수 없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두 수의 덧셈 뺄셈에서 두 수의 부호가 뭐 할 때 같을 때의 덧셈은 절대값의 합의 공통부호 플러스 절대값의 합의 공통부호 마이너스를 붙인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그냥 연산의 원칙이고요. 아, 우리가 생각할 때는 두 개 남고 다섯 개 나오면 일곱 개 남는 거고요. 두 개 모자라고 다섯 개 모자라면 일곱 개 모자란다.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부호가 다르면 어떡합니까? 이건 지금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렇다고 하지만 부호가 다른 경우에도 큰 문제는 안 됩니다. 보십시오. 부호가 다른 경우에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오를 더하면 보세요. 두 개 모자랐는데 거기다가 다섯 개를 넣어줬어요. 그죠? 그럼 몇 개 남아요? 세 개 남겠죠. 그쵸? 이것도요. 연산의 원칙은 물론 절대값을 씌워서 이와 오를 더하고 그리고 둘 중에 절대값이 큰 쪽에 부호를 붙여줍니다. 좋습니까? 응? 아, 이게 이제 절대값을 <clears throat> 뭘? 마이너스 이와 오를 더하는데 이건 연산의 부호가 뭐예요? 다르잖아요. 그죠? 조심해야 됩니다. 연산의 부호가 다르면 더하기라고 해서 그냥 더하는 게 아니고요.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반드시 절대값을 씌워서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뺀 거의 차. 됐습니까? 절대값을 씌워서 두 수의 차, 그 말은 큰 쪽에서 적은 쪽을 빼고 그리고 뭘? 절대값이 큰 쪽의 부호로 갖다 쓰는 게 원칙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삼 플러스 생략해도 좋겠죠? 됐죠? 아, 이렇게 우리가 뭐 부호가 다른 어떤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은 절대값을 붙인 두 수의 차에 절대값이 큰 쪽의 부호를 가져옵니다. 됐습니까? 음, 기본적으로 이렇게 느낌을 가져가면 되겠죠. 차리 바꿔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더한다고 할지라도요. 절대값을 치워서 뭘 차를 구한 다음에 두 부호 중에 절대값이 큰 쪽의 부호를 갖다 붙이면 그러면 뭐다? 마이너스 삼이다. 아, 물론 우리가 상식적으로 두 개 남아있는데 다섯 개를 어떤 놈이 가져갔어요. 그럼 몇 개 모자라요? 가져가고 싶은데 세 개가 모자라다네. 그죠? 그래서 세 개 빨리 채워 넣어. 그런 뜻입니다. 그렇죠? 좀 연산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겠어요. 왜냐하면 뭐에 대비해서요? 문자에 대비해서요. 그렇죠? 아, 이제 문자가 나오기 시작하면 문자는 이 부호 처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죠? 음, 왜냐면 수가 주어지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카운팅할 수 있지만 문자가 주어지면 문자는 뭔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문자의 계산에서 이 부호의 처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런 덧셈에 대해서 기본적인 법칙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이 덧셈에 관한 기본적인 법칙은요, 교환과 결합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어떤 유리수 정수를 뭐 할 때, 더할 때 덧셈의 대원칙이 있는데요. 그 대, 덧셈의 대원칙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덧셈의 뭘? <clears throat> 교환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이 더하기 오는 오 더하기 이다. 이거를 덧셈의 무슨 법칙? 교환 법칙이다. 됐죠? Commutative 한다. 교환 법칙이다. 됐죠? 물물 교환하는 거와 같습니다. 그죠? 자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 덧셈의 무슨 법칙이다? 교환 법칙이다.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있다고 할지라도요, 이놈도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이렇게 교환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됐죠? 물론 계산하면 답은 일이겠습니다.
요것도 일, 요것도 일. 덧셈의 무슨 법칙이? 교환 법칙이 성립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결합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결합은 뭔가 하면 이런 겁니다. 마이너스 이, 뭐 플러스 삼, 괄호를 치면 요거 먼저 하십시오 그런 뜻이죠. 어, 요거 먼저 하십시오 그런 뜻입니다. 가장 먼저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도 있는데요. 앞에서 우리가 그런 괄호를 여러분 조금 학습하고 왔겠죠. 그래서 어떤 괄호를 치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뭘 <clears throat> 또 다른 수 하나를 툭 던져 넣으면 됐습니까? 음. 덧셈인데 이렇게 계산하면 일이고요. 이렇게 계산하면 삼이겠죠. 그런데 다 똑같은 덧셈이므로 어떻게 해도 좋다? 결합! 뭘 먼저 묶어도 좋다. Association 그런 뜻입니다. 그죠? 어, 이거 먼저 묶고 이렇게 두어도 좋습니다. 계산하면 오고요. 오에서 마이너스 일을 연산하면 삼이겠죠. 됐죠? 결과는 같아진다 그런 뜻입니다. 무슨 법칙? 결합 법칙이다. 덧셈에 대한 교환과 결합은 언제든지 성립합니다. 됐죠? 네, 그래서 덧셈에 관한 얘기입니다. 덧셈에 관한 얘기라고요. 덧셈에 관한 이런 기본적인 원칙이 어, 뭘 교환과 결합이 성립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두시고요. 뺄셈은 조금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그렇죠? 뺄셈도 어디서 왔어요? 덧셈에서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뺄셈을 계산할 때는 다 뭐로 바꿔서 계산하면 좋습니까? 덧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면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렇죠? 부호도 특별한 의미는 없으니까요. 뭐 플러스 삼에다가 플러스 일 빼십시오. 보세요. 세 개에서 두 개를 버려라 그런 뜻이니까 하나만 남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부호를 바꿔주면 보세요 여러분. 이건 앞에는 플러스 삼이었고요. 뒤에 것은요. 뭐 할 수 있다고요? 음, 플러스 삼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 플러스는 뭐죠 여러분? 아, 이렇게 플러스로 바꾸면 얘가 이렇게 마이너스를 가져가면 되죠. 됐죠? 얼마든지요. 어, 이렇게 부호를 뭐로? 플러스로 바꿔놓자고 하는 겁니다. 어, 어. <clears throat> 뭐 플러스 이만큼 빼버려라 라고 하는 것은요, 마이너스 이만큼 더하라 라는 거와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덧셈으로 바꿔놓으면 문제를 푸는데 큰 무리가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뺄셈도 뭐로 바꾼다? 덧셈으로 바꾸어서 연산을 하면 좋습니다. 됐습니까? 예를 들면 플러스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오면 됐죠? 그러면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뭐로 바꾼다? 아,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꾼다는 거죠. 이렇게 해요. 됐죠? 그래서 뭐가 된다?
오가 됩니다. 됐습니까? 삼만큼 가고 마이너스 이만큼 또 가는데 그놈의 거꾸로, 그런 뜻이거든요. 그죠? 연산에서. 그래서 우리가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충돌하면 플러스가 된다 라는 사실이 이제 우리가 또 문자 가지고 할 때 자세히 합니다. 이렇게 뭐가 나오면, 마이너스가 나오면 반드시 뭐로? 플러스로 바꾼 다음에 생각해도 좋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됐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연산의 기호가 이렇게 바뀐다라는 사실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고 느낌을 좋게 가져가면 좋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으면 어떠냐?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으면 기본적으로 뭘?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경우에는 뺄셈은 덧셈으로 바꾸는 게 원칙이고요. 물론 훈련이 잘 되는 사람은 그냥 해도 됩니다. 우리가 지금 원론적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고요. 훈련이 되는 사람은 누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단계를 거쳐 계산합니까? 그죠? 플러스 삼, 플러스 이는 오고 삼 빼기 이는 일이다. 이렇게 머릿속에서 하면 되는 건데 연산의 원칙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뺄셈은 덧셈으로 바꿔야 되고요. 덧셈의 교환이나 결합 법칙을 이용해서 양수는 양수끼리, 음수는 음수끼리 모아서 계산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양수 다 더해주고 음수 다 더해준 다음에 두 개의 결론을 내는 게 훨씬 좋다는 뜻입니다. 됐죠? 음. 부호가 생략되는 경우에는, 부호가 생략다고 하는 경우에는 괄호를 사용해서 양의 부호를 살려서 계산하는 것도 초보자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됐죠? 그렇지만 이런 기본적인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에 관한 기본적인 연산은 우리한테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제 앞으로 우리가 뭘 문자를 가지고 이런 부호를 잘 관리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덧셈과 뺄셈, 그리고 이런 것들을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또는 문장을 통해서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이런 연습을 여러분이 조금 해 두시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